선생님, 네.
네.
이번 시간 2022년 임인년에 쪽박나는 띠.
네. 쪽박.
네.
아, 말이 좀 거시기 하네.
알려주세요.
<laughs> 썸네일용 쪽박띠.
네, 네.
쪽박띠까지는 아니어도 조심해야 될 띠들. 제가 볼 때는 원숭이띠, 그리고 신자진이잖아. 원숭이띠, 쥐띠, 용띠가 올해 삼재기는 하지만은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아요. 하지만 분명히 삼재는 무조건 스크래치는 나요.
음,
그래서 만신들도 내가 만약에 올해 삼재가 들었다 이러면 삼재풀이를 한다든가 홍수매기는 꼭 하고 가거든요. 작게 풀던 크게 풀던 하면서 가야 되는데, 그 중에서도 제가 볼 때는 지금 말씀하시는, 그러니까 쉽게 말로 표현하자면 쪽박띠라고 치면은 원숭이띠 그리고 닭띠가 조금 많이 힘드실 것 같아. 원숭이띠는 보통 이 잔재주들도 많고 굉장히 활발히 움직이시는데 올해는 정말 불같이 확 뭔가 이렇게 부딪히는 기운이 굉장히 크게 있거든요. 그래서 금전으로 부딪히고 인간으로 부딪히고 건강으로 부딪힐 수 있는 그러한 기운들이 굉장히 크세요. 거기다가 삼재가 들어오시잖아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실 것 같고, 운 자체가 그래. 내가 오늘 밀가루를 팔아 나가면은 바람에 다 밀가루가 날아가고, 또 소금을 팔아 나갔는데 비가 막 내려. 그래가지고 다 녹아내리는 거예요. 그러한 운기시니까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닭띠 같은 경우는 올해 뭐 삼재는 아니시지만은 작년에 또 삼재가 있으셨지만 운기 자체가 그래요. 닭띠의 운기는 원진이 들어. 그래서 인간과 인간 계약이라던가 아니면은 사람의 금전거래라든가 이런 걸 굉장히 잘해요. 물과 기름이 섞일 수는 없잖아요. 잠깐 이렇게 막 섞은 믹스하면은 조그만 방울방울 생기다가도 딱 분리가 되는 것처럼 뭔가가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분리되는 형국에 그러한 기운이 있단 말이에요, 닭띠들이. 그러니까 인간 조심, 건강 조심, 응? 금전 조심 하셔야 돼. 저는 닭띠도 올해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걸로 보이시고, 특히나 닭띠 분들 중에서도 11월생, 음력 11월생, 또 음력 1월생, 2월생 닭띠는 이렇게 잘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. 원숭이띠 같은 경우는 1월달, 음력으로 2월달 하고 4월, 10월 이렇게 많이 들어와. 이렇게 좀 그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더더욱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왜 이래 일진이, 이런 날 있잖아요. 그런 날은 그냥 방에 꼭 방콕으로 있으셔야 그나마도 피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